공 던지는 건 하나예요. 왼발 타이밍, 하. 왼발 타이밍, 하. 빠르게 탕, 탕. 땡겨와서 오른발, 땡겨와서 오른발, 왼발. 안녕하세요. 글러브야구레슨장 이준평 대표입니다. 오늘 수업은 포수, 내야수, 외야수 전체적으로 야수들이 강한 송구를 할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에 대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에 앞서서 한 두 가지 정도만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공을 잡고 던지는 플레이, 잡는다, 던진다가 두 가지가 아니고 공을 잡고 던지는 게 하나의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수업을 하면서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두 번째로는 공을 잡는 동작에 있어서 자연스럽게 강한 송구를 할 수 있도록 탄력을 유지시켜주고 강한 탄성을 만들 수 있도록 중요한 포인트들이 숨어 있으니 그 부분을 잘 캐치해서 많은 야구인 분들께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와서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공을 잡는 것과 공을 던지는 것이 하나다라는 개념이 잡고 그 다음에 행위를 하려고 해요. 이 공을 잡는 동작이 결국에는 공을 던지는 데 있어서 도움이 돼야 돼요. 공을 잡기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잘 던지는 것 또한 수비 동작에 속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공을 만들어 잡는다라는 생각도 굉장히 중요해요. 공이 날라온다라고 가정을 하고 공을 던지는 동작에 이어서 잡아야 돼요. 이 공을 자연스럽게 받아서 던져주는 밸런스 연습을 먼저 해야겠죠. 공이 날라온다, 앉아서 타이밍 맞춰서 잡고 던져주고, 잡고 끊어져서 던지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타이밍 맞춰서 잡으면서 던진다. 걸어가면서 타이밍을 맞춰서 공을 캐칭해 보는 거예요. 던진다라고 가정하고 자연스럽게 탕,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대부분 탄성을 잃어버려요. 타이밍을 잡고 다시 시작, 이런 느낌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워킹으로 걸어가다가 흐름이 이어, 흐름이 이어지는 느낌으로. 그러면 여러분들이 공을 잡는다라는 느낌보다는 던지기 위해서 잡는다. 그러면 타이밍, 공을 잡는 타이밍도 굉장히 중요해질 뿐더러 공을 잡음과 동시에 자연스럽게 일어나지게 만들어주는 탄성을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면 제 왼발을 잘 봐보세요. 왼발 앞꿈치, 뒤꿈치.
자, 이 왼발이 디뎌지는 타이밍에 골반을 살짝 밀어주면서 탄성을 만들어서 일어나줘야 돼요. 투수가 다리를 들어서 던지듯이 포수 또한 이 스텝이 이루를 던지는 데 있어서 힘든 자세가 아닌 오히려 앉았다 일어나서 공을 던지는 이 행위 자체가 더 강한 공을 던질 수 있도록 탄성을 만들어줘야 돼요. 자, 보시면 공 던지는 건 하나예요. 왼발 타이밍 하. 그러면 힘으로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하체에 힘듦도 많이 없어요. 힘으로 일어나면 하체가 매번 힘들어요. 자연스럽게 오른발 왼발 타이밍 껴넣어서 탕. 무빙 하다가 자, 자연스럽게 걸어가듯이 공의 흐름을 깨지 말고 받아서 타이밍 맞춰서 하나, 둘, 둘, 오른발 왼발에 땅! 타이밍 탁! 타이밍 탁! 자, 그러면 내야수도 마찬가지겠죠. 공을 잡을 때 내 밸런스를 다 깨뜨리지 말고 공을 던지는 밸런스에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잡아보는 거예요. 내가 자꾸 섀도우로 해서 어, 공이 이 타이밍에 들어오면 자연스럽게 던져줘야지. 그냥 여기에 껴 넣어서 자연스럽게 공이 오거든 탕! 던지는 것 또한 수비의 일종이기 때문에 잡고 던지는 거를 따로따로 가져가지 말고 자연스럽게 내가 일루 방향으로 진행하면서 가준다. 일루 방향으로 걸어가 주면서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걸어가면서. 그럼 내야수도 마찬가지로 포수와 같이 일어나는 기준에서 반동과 방법이 있을 거예요. 포구 자세에서 제 왼발 한번 보세요. 뒤꿈치에서 앞꿈치로 넘어갈, 앞꿈치로 넘어갈 때 살짝 골반을 굴려준다라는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탕! 왼발 들어놓고 타임 맞춰서 뒤꿈치, 앞꿈치, 뒤꿈치, 앞꿈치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뒤꿈치, 앞꿈치.
그러면 아까처럼 하나에 이어지게 걸어가면서 걸어가면서 탕. 오른발도 같이 오른발 왼발 탕. 하나로 이어지면 진행 방향에 탕. 다시 하나로 이어지게 탕. 마지막으로 뛰어가면서 빠르게 탕, 탕. 자, 이번에는 외야수인데요. 외야수는 강하게 뛰어가면서 공을 캐칭해줘야 돼요. 하지만 내가 뛰어가는 방향하고 공이 오는 방향하고 맞닥뜨리게 돼요. 근데 중요한 건 외야수 뒤에는 수비수가 없어요. 외야수가 알까게 되면 최소한 삼 루타에서 시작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뛰어가는 거는 뛰어가는 거고 공을 안전하게 불러들여 줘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느낌이 이 오는 공을 이렇게 당겼다가 팔자로 다시 되받아 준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오른발에 잡으면서 당겨오고 다시 왼발, 오른발, 왼발에 다시 쏜다. 중요한 건 공이 오든 안 오든 공을 잡든 안 잡든 이 흐름이 깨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외야수는 최소한 오륙십 미터 이상 던져야 돼요. 자, 다시 당겨와서 오른발에 디뎌서 체중 실어주고 빵. 이것도 유심히 보시면, 자, 뛰어가다가 오른발 뒤꿈치에서 앞꿈치로 넘어갈 때 당겨준다. 당겨주고 왼발 나갈 때 다시 갖고 와서 실어주고, 이 왼발에 디딤발을 조금 길게 가져가도 괜찮아요. 자, 잡아볼게요. 순서대로 앞에서 당겨온다. 갈비뼈 쪽으로 끌어온다. 갈비뼈 쪽, 오른발이 앞에 있는 상태로 갈비뼈 쪽. 자, 그럼 이번에는 뒤꿈치에서 앞꿈치로 넘어가면서, 넘어가면서 조금 이어서 탕, 이런 느낌으로 뛰어가다가 탕 갖고 와서 팔자. 강한 탄력으로 오른발에 많이 실어줄수록 공을 던질 때 더 강한, 강한 작용이 나올 거예요. 자, 이어서 가볼게요. 뛰어나가서 오른발, 왼발 당겨와서 오른발, 당겨와서 오른발, 왼발. 뛰어가서 잔발 당겨주고 오른발, 왼발. 자, 이렇게 해서 강한 송구를 하기 위해서 작은 팁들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명심하셨으면 좋겠는 건 공을 잡는 것뿐만 아니라 던지는 것도 잡는 거와 같은 단 한 번의 수비 행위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던지는 것 또한 수비에 입혀서 같이 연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